인생도 일도 새롭게 시작한 용감한 은희 씨.
처음에 불 조절도 못하고 막 이러니까 불이 너무 약하면 고기가 엄청 오래 걸리고 또 불이 세면 타고 막 이러거든요. 오늘은 참치랑 도미랑 다금바리, 조기, 서대 이 정도? <laughs>
이 정도면 작은 참치.
참치 같은 경우에는 아빠한테 배웠어요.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요. 저도 뭣도 모르고 조금 했거든요. 간이 하나도 안 들어가지고 저도 당황했던 기억이.
저 혼자 잘 큰 딸이 대견하다가도 너무 일찍 철이 든 건 아닌가 자꾸만 돌아보게 된답니다.
저희 밥상이에요. <laughs>
노릇노릇한 자태에 은은한 숯불향 머금어 냄새까지 기가 막힌 은희 씨표 생선이 오늘 밥상 마침표를 찍었네요. 그동안 갈고 닦은 생선구이 실력을 아버지도 알아보아 주실까요?
역시 참치 맛있어. <laughs>